수익을 만드는 진짜 공식, 주식공식입니다. 오늘 한미반도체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 이유가 LG전자가 하이브리드 본더를 만든다라는 얘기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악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나온 뉴스 때문이죠. LG전자가 꿈의 반도체 장비로 불리우는 HBM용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에 착수를 하게 되면서 반도체 장비 시장으로 본격 진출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인공지능 사업과 관련해서 HBM의 성장성이 높은 데다가 LG전자의 최근 기업 간 거래 사업 확대와도 맥이 닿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LG전자는 HBM 제조장비 시장에서 참여 중인 삼성전자, 한화, 세미텍, 한미반도체와 치열한 기술 경쟁을 벌이게 되면서 첨단 제조업을 주도해 나간다, 이 내용인데, 보시게 되면 밑에 있죠. 2028년 하이브리드 본더를 양산한다라는 목표도 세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LG전자의 생산 기술원은 반도체 패키징 기술을 연구하는 일부 조직을 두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에 나서면서 이를 확대하고 반도체 패키징 분야 고급 인력들을 새로 영입하는 한편 학계와 연구 협력도 적극 추진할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내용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확인을 해보게 되면 한미반도체는 그냥 있을까요? 어쨌든 2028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한미반도체의 경우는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난달 285억 원을 투자해서 하이브리드 본더 전용 공장 건설에 나서겠다라고 공시를 했죠. 이미 한미반도체는 하이브리드 본더를 개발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브리드 본더 개발. 그러면 이 내용은 2028년 얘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주가가 하락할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주가가 왜 하락을 했는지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하락한 이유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무슨 내용이냐면 공매도예요. 공매도. 주가가 하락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게 되면 공매도를 취하게 되면서 수익을 거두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 거죠. 그런데 공매도의 비중을 보게 되면 6월 24일까지는 공매도가 있었죠. 그러면서 시장이 6월 25일, 6월 26일 날 반등이 나왔을 때 공매도의 흐름을 보게 되면 1%대로 축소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이후부터 확인해 보게 되면 7월 7일까지 공매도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일부 주가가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해소가 되는 모습이었죠. 그러다가 주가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공매도가 이어졌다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6월 25일, 26일 날 보시게 되면 주가가 어떻게 됐었냐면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이쁘게 볼게요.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공매도가 다시 한번 줄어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떨어지게 되면서 공매도가 다시 늘어나는 모습이었던 거죠. 즉 실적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실적이랑은 상관이 없고 그만큼 주가가 상승을 했으니까 공매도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 하락을 염두에 둔 거죠. 그러면 재밌는 내용은 주가가 다시 반등이 나오면 숏 커버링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숏 커버링. 숏 커버링이 뭐죠? 공매도를 청산을 해야겠죠. 공매도는 하락할 때 수익이 난다라는 건데 여기에서 반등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수익을 못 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갚아야 될 필요성이 있고 이거를 갚는다라고 한다면 그게 숏 커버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기관 외국인이 며칠 동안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큰 문제는 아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2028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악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숏 커버링은 언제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냐? 첫 번째, SK하이닉스의 실적이 제대로 발표가 되거나, 두 번째는 한미반도체의 실적이 나오면 되겠죠. 반도체 실적이 나오면 되는데 한미반도체의 실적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2분기 늘어나요. 3분기 늘어납니다. 지금 한미반도체는 TC 본더 4를 만들고 있죠. 전력 손실이 줄어들고 가격은 오히려 더 높은 그런 장비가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역시 시총이 4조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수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하반기에 이슈가 된다라고 하는 게 또 하나가 있죠. 어떤 거? 소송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이 소송 이슈까지 결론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을 확인해 보더라도 실적이 변한 게 없어요. 2025년의 실적은 역시 작년 대비해서 2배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분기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실적이 당연히 2분기, 3분기 모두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LG전자가 하이브리드 본더를 만든다라는 게 한미반도체의 악재가 된다라고 하면 실적 변화가 있어야겠죠. 그런데 단기적인 실적 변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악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은 앞서 말씀을 해드렸던 공매도에 대한 영향 때문에 주가가 약세가 이어졌고요. 그걸로 인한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도를 하게 되면서 하락을 하는 모습인데, 좀 아쉬운 게 하나가 있는 건 뭐냐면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에 부딪히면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는데 이 추세를 조금 이탈을 했다라는 게 안타깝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종가상으로는 이 상승 추세에서는 계속 딛고 올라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변수겠죠. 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역시 지지선이 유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결국은 내일 어떤 흐름이 나오냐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92,500원을 위로 치고 올라가면 저는 다시 살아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숏커버링에 대한 이슈까지 나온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전 고점 부근이었던 오늘의 고점까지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94,500원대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2분기 실적에 대한 내용도 말씀을 해드렸는데 2분기 실적이 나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전의 고점, 즉 상승 추세 위쪽으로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8,000원을 뛰어넘냐가 변수라고 생각을 해요. 혹은 SK하이닉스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그런 이슈가 시장을, 즉 한미반도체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 건 숏커버링 외에도 한미반도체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소송에 대한 이슈가 이번 달에 나온다라는 얘기가 좀 있거든요. 그것까지 나오게 되면 아마 한화세미텍의 제품보다는 한미반도체의 장비가 훨씬 뛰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단기적으로는 17만원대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중장기로 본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실적적인 측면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20만원을 뛰어넘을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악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한미반도체의 수급을 확인을 해봤을 때 상승과 하락을 했을 때 기관 쪽의 수급이 굉장히 좀 중요하겠죠. 이때 매수가 진행이 됐고 매도가 진행이 되면서 조정을 좀 받았고요. 다시 매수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매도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이때부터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오늘 미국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미국에서 반등 나오게 되면 당연히 한미반도체 반등 같이 나올 거고요. 결국 수급에 대한 이슈가 붙어주게 되면서 단기 낙폭, 그 다음에 지지선 부근에서의 반등을 염두를 해두시면서 내일 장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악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겁먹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러면 89,000원 부근만 이탈하지 않으면 흐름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일 만약에 90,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는 뭐 추가 매수 타이밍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91,000원까지 돌파를 해야 되겠지만, 뭐 1차적으로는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해 나오는 모습, 그리고 내일 하나 더 확인할 거는 기관 쪽에서 매도가 나오는지도 확인을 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혹시 궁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번호 있죠. 010-6500-0659로 한미반도체라고 보내주세요. 한미반도체. 그러면 당연히 제가 확인을 좀 해드리겠죠. 외국인 의미 없죠. 기관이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 매도를 하는지. 두 번째, 공매도가 어떻게 되는지 요것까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공매도는 10%가 넘었을 거고요. 일반적으로 10%가 넘으면 반대 위로 올라옵니다. 주가는 반등 나와요. 이전에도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을 좀 시켜드리자면, 여기에 나온 공매도는 이틀이 느립니다. 이틀이 느려요. 공매도가. 그리고 11% 정도 되게 되면 줄어드는 모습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때도 그랬고요. 11%가 됐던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습니다. 이틀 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1%까지 내일 모레 확인이 되겠지만 11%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 숏커버링 단기적으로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 점 다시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을 해드렸던 혹시 이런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죠. 010-6500-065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미반도체라고. 그러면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는 내용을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 있죠. 밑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 있죠. 스마트폰 자동문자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역시 한미반도체라고 보내주시면 말씀을 드렸던 대로 매일 매일 수급과 공매도 체크, 그 다음에 매매 타이밍까지 체크를 해 드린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익을 만드는 진짜 공식 주식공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